재밌어? 얼마나 했어? 얼마나 즐겼어? 두 시부터 했으면 다섯 시간 했네? 다 더빙 돼 있지? 저기 뭐야, 라이즈. 그래, 라이즈는 더빙이 별로 없어가지고 로아도 풀 더빙 해주면 참 좋을 텐데. 스토리 쪽은 풀 더빙 해줘야지. 오늘은 몬헌을 하기 전에 무기 룰렛을 할 건데 그런 건 없나? 몬스터헌터 무기 테스트. 어, 있는데? <laughs> 아니, 뉴비를 위한 몬헌 무기 테스트가 있는데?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볼까? 근접 무기, 원거리 무기. 일단 몬헌은 근접 무기가 맞는 것 같아. 어떤 난이도의 조작법을 선호하나요? 난 원래도 몬헌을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라서 일단 쉬움으로 해볼까나요? 어떤 난이도의 운영을 선호하나요? 중간으로 해볼까? 어떤 스타일의 액션을 선호하나요? 느린 건 싫어. 중간 템포도 나쁘지 않고 빠른 것도 상관없어. 근데 묵직한 것만 아니면 돼. 중간 템포. 대중적인 무기를 선호하나요? 상관없다. 간지. <laughs> 개간지 덜간지 스킵한다. 난 그런 걸 따지진 않는 것 같긴 한데. 스킵한다. 볼까요? 어, 태도다. <laughs> 나 태도 하라는데? 난 태도랑 맞나봐. 그렇다고 합니다. 딱 봤을 때 어떤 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저? 몬린이긴 하죠. 와일즈 나왔잖아, 와일즈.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자, 몬헌을 할 건데 저걸 보셨나? 공지 보셨나 다들? 이 옷깨문 컨텐츠처럼 할 건데 천 원에 일 스택씩 해가지고 무기 정하는 걸 할 건데 이 정한 무기는 스토리 돌리는 동안 쓰게 될 무기입니다. 만약에 내가 해줬으면 하는 무기가 있다면 도네를 함과 동시에 무기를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갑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태도! 정지를 외쳐주세요, 여러분. 얼음! 제발, 제발!
짜잔.
느린 건 싫어. 근데 묵직한 것만 아니면 혹시 reroll 할 사람? <laughs> 있을 수도 있잖아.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 하필이면 없어?
네아님 한 번만 그냥 돌려보실 수 있어요?
<laughs> 한 번만? 오케이. 대답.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왜 이래 얘. 정신 차리라고. <laughs> 안 돼. 아니야. 한 번 더 할 수도 있잖아. 안 돼. reroll 시켜줘. 아, 나쁜 나쁜 뱅더 녀석. 에이.
경매나쇼.
에이.
와, 건랜, 렌, 오붕이 그 젠더라. 크소. B, 와이 비. 오, 아, 요런 느낌이구나. <laughs> 너무 어려운데요? 내가 이걸 기억하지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와이 비, 와이, 비. 오, 어렵네. <laughs> 가드, 가드, 가드는 어떻게 해? 아, 요건 알티. 태도가 단순하니 좋긴 했는데. 크소. <laughs> 호달달. 핥아지고 있어. <laughs> 어머나, 추행. <laughs> 타타카브라. 덤벼라, 이 녀석! 가드. 어, 잠깐만. 다, 다. 어떻게 했더라요? Y. 요렇게, 요렇게. 처음에 했던 게 기억이 안 나네. 어. 어. 어, 발사 가능. 알티. 아, 요거군. 빨라! 멋있고. 그냥. 아니, 가드가 있으니 편하다. 어, 상처가 생긴다. 오케이, 됐어. 죽어라! 어. 가자! 자라라라라라라. 가. 맛있구만. 뭔가 한 거 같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나. 가드. 연타 밀어내기. 오. 아, 근데 건랜스 좀 멋있는데? 하지마. 안 돼, 가지마! 가지마! <laughs> 아, 저걸 게이지를 차고 있는데. 아, 하, 하, 하. 왜 안 됨? <laughs> 아, 아, 벌레 녀석들. 뭐 하는데? 벌레 새끼들은 왜 나, 나한테만 그러냐? 저리 가셈. 가자! Burst Cannon! Burst Cannon two! 가지마. 가지마. 얘들아! 퀘스트 완료. 어, 근데 건랜 생각보다 쉬운데? 방패가 있어서 그런가 괜찮은 듯? 차라리 피리가 나, 나을 뻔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처음에. 근데 랜스 하니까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 이 건랜스는 뺑더가 뽑아준 거라고. 오히려 잘 된 거였다고. 바바바바바바. 아, 저 옆에 용격포도 저 옆에 두 개를 쓰고 용향포도 옆에 두 개를 쓰는구나. 근데 용향포 저 주황색 포탄은 어떻게 그냥 시간 지나면 차는 거야? 채울 방법이 없어? 때리면 차는 거야? 아, 그러네. 지금지금씩 차긴 하네. 오케이. 훈련통 내려치기 모드. 아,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우, 아, 아 이런 느낌. 아, 이거야? 아, 개 어려운데. 아, 오케이. 아우. 이걸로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라라. 어. 그아! <laughs> 일부러 죽었다고 하면은 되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하자. <laughs> 가자.